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승부입니다. 팔 번 퍼지루비가 출발이 다소 더디었던 사이 안쪽에서 이 번 킹워리어, 관심을 모으는 이 번 킹워리어가 선행을 모색해 나오고 그 바깥쪽으로는 구 번 에클레어가 따라붙고 이 번 구 번의 사이에서 삼 번 하늘감동과 육 번 샤인볼트가 자리하고 그 뒤를 일 번 김옥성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크로마이트가 추격하고 외곽에서는 육 번 샤인볼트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뒷직선 주로에서 이제 삼 코너 진입했습니다. 안쪽을 차지한 이 번 킹워리어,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킹워리어가 일 마신 정도 앞서 나가고 김효정 기수 기승한 구 번 에클레어가 이 위로, 그 뒤를 세 마리 일 번 크로마이트와 삼 번 하늘감동, 육 번 샤인볼트가 일열 횡대로 늘어서 있고 사, 오 마신 정도의 거리차로 사 번 캡틴 라이즈와 십 번 주링스카이가 따르면서 사 코너선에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경주 초반부터 이 번 킹워리어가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킹워리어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탄력을 살리는 육 번 샤인볼트와 삼 번 하늘감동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이 번, 육 번, 삼 번 세 마리의 삼 파전이 팽팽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약 백팔십 미터, 안쪽에는 이 번 킹워리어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샤인볼트, 그 가운데 삼 번 하늘감동까지 팽팽합니다. 아직까지 앞서 있는 말은 이 번 킹워리어입니다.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킹워리어가 가장 앞서고 육 번 샤인볼트가 이 위로, 그 뒤를 삼 번 하늘감동과 십 번 주링스카이 접전이었습니다. 서울 사경주 관심을 모았던 이 번 킹워리어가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냈습니다. 마이야 기수와 함께한 킹워리어 오십칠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 이겨내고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 육 번 샤인볼트가 이 위로, 그 뒤를 삼 번 하늘감동, 십